네. 제가 유튜브에 올렸었잖아요. 저 그때 얼음 올렸었잖아요. 오늘은 하트를 하나 사보겠습니다. 하트를 사고, 아, 약간 하트벨이 귀여운데? 아, 귀여워. 설탕. 물 넣고, 가스레인지 켜고. 자, 이거 알려주셨어요. 뭐, 탕후루 전 유튜브님께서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된다는데, 한 개도 안 됐네요. 자, 먼저 먹방 시작하고. 와, 맛있겠다. 아, 진짜 하트가 뽕뽕 나오네, 여기서. 던져, 던져. 그래서 하트 뿅뿅 나와요. 이렇게 하나 먹으면. 네, 다 먹었고요. 빵집 알바 한번 해보자. 제가 빵집 알바를. 또 어려운 거네. 오케이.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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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건 그냥 너무 쉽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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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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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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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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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니네. 이거 한 용만 뺐네. 오케이. 오, 어려워. 와, 이거, 이거. 오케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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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됐다. 그 VIP 승리 뭐야?
아! 아, 못했어. 뭐 그리죠? 뭐 그릴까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 그리죠. 아, 300만이? 네. 아, 한 번 더 할게요. 자, 한 번 해볼게요, 한 번에. 아, 광고는 또 왜 넣어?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. 네, 여러분, 다시 합니다. 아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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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 사람 좀 많이 만네. 와우. 이번 거는 좀 쉬워요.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. 오케이. 근데 한 번에 했어. 이번엔 귤 그리죠. 네. 자, 이번엔 또 뭐 할까요? 또 탕후루 만들어보죠, 그냥. <laughs> 그냥 또 탕후루 만들어야죠. 아, 이번엔 뭐 만들죠? 이번엔 뭐 만들죠? 해골 만들게요, 해골. 골 완료. 우와, 나 해골 탕후루도 있나요? 아니, 세상에 해골 탕후루는 없겠지만.
아, 세상에 해골탕후루가 이렇게 있진 않을 거예요. 아, 해골탕후루 없어요. 난 저도 모르는데 일단 탕후루 바로 만들어요. 자, 이게 유명인데 이거 왜 안 되나 난? 아, 이거. 아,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아, 역시 탕후루 고수인데. 자, 먹어보자. 얘는 뭐, 보디. 얘는 보디 약간, 그냥 먹네, 얘는. 탕 던져, 저기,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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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. 이러면 누르가 아프겠죠? 자, 이렇게 해서, 암, 암. 하고, 네. 와우! 100개 받고. 자, 딱 한 번만 더 하죠. 아, 이거 은근히 엄청 재밌네요. 네. 이번엔 뭐 사죠? 아, 돈을 좀 많이 쓰긴 했네요. 아, 붕어빵 살까? 아, 그래. 아, 나 이제 500밖에 안 남았어. 아우, 뭐야, 붕어빵 좀 넣기가 어려서. 잘 넣어야겠네. 어우, 뭐 5개야? 붕어빵도 5개? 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많이 구독 눌러주시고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저도 이렇게 실시간에, 이제, 아, 그렇긴 하죠. 바로 먹어서. 오우! 와, 소리 미쳤네. 아, 소리 대박 큰 거 봐. 와, 아니, 나 지금, 뭐야, 이거 수락할게요. 네.
무슨 일이야? 왜 다들 귀여운 아기가 있어?
네, 잠깐만요. 아, 여러분, 아, 네. 네, 많이 기다려주셨죠? 자, 이제 합니다. 아, 뭐, 돈 많은 게 있어가지고, 광고 본 거예요. 와, 소리 미쳤네, 진짜.
여러분, 그럼 다 끝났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아, 지금 시간 몇 시에요? 아, 11시 38분이에요. 38분이요. 아, 저도 이제 자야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마지막까지 인사 안녕히 계세요.